순종의 결단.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창세기 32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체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조상들의 하나님 혹은 부모의 하나님인지, 아니면 야곱처럼 내가 직접 만난 나의 하나님인지 확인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믿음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 뿐더러 지치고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와서 예배드리고 찬송도 하고 헌금도 하지만 이런 믿음은 결정적 위기 앞에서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는 그림자에 불과한 헛믿음입니다. 이전에 야곱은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이 홀로 있으면서 씨름했다는 것은 앞으로는 말씀을 떠나지 않겠다는 강한 결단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말씀을 손에서 놓지 않겠다는 순종의 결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아무리 야곱을 땅에 쓰러뜨리려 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야곱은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버텨냅니다. 우리는 내 뜻, 내 생각, 내 습관과 씨름을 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믿음으로 버티십시오. 버티는 것이 어렵지만 철저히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끝까지 버티기로 결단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말씀 앞에서 갈등 한 번 없이 내 삶의 우선순위대로 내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했다면 이 시간 깨닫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회개하며 버티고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며 견고한 바위요 구원자가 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순종의 결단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순종의 결단을 통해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27편 1절 말씀. 아멘.
자녀를 위한 기도문.
축복의 통로. 창세기 12장 3절 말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주의 자녀를 축복하시고 복을 흘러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주의 자녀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더 나아가 민족과 백성, 나라와 열방까지도 복음을 전하며 주의 자녀로 말미암아 깨어나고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